야, 대원축산 꼭등심 너무 맛있었지.
심지어 계란이잖아요.
그렇지. 한우 얼마나 잡았겠노. 그 뼈로 만든 곰탕이야. 600ml 5,900원 어때? 한 팩에
한 팩에 5,900원? 5,000원대?
5,000원대?
너무 좋다.
그리고 양지 300g에 12,800원. 합배송 무제한이야. 무조건 쟁여야 돼. 10개 담았을 때 얼마나 당기는지 한번 보자. 야, 이거 라떼 아이가 이거. 야, 요 정도 양이야. 요 정도 양. 방금 먹는다.
와.
시중가 대비 2.5배 저렴해. 깔끔하면 진해. 조미료가 하나도 안 들어가지고 내 입맛에 맞게끔 간해서 먹으면 퍼펙트해. 미역국 할 때도 넣어도 되고 김치찌개 할 때도 넣어도 되고 이유식 사용할 때도 엄청 좋을 것 같아. 아, 암소 한우 1등급 이상이고 빠른 주문 순서대로 투뿔, 원뿔 1등급 이상 나갈 거야. 보이지가 않는다고.
와.
<laughs> 보면 우동됐는데 어떤데? 와장장! 일단 간 안 했단 말이야. 와, 양지 넣으니까 더 맛있었어. 제대로 고기고기야. 진짜 맛있다.
진짜 맛있다.
야,
<laughs> 그만 드시고 파셔야죠.
곰탕 팔아보자. 양지도 같이 곁들여서 꼭 한번 드셔보세요. 반찬거리 전혀 하실 필요 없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
그만 드세요.
네.